잣대는 똑같아야 하는 겁니다. 별 죄 같지도 않은 죄 가지고 두 번이나 구속당한 조윤선 장관이 있는데 잣대가 조윤선 장관과 똑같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박근혜 정부 때 호의호식하던 이 부역자들을 오늘 규탄하려 합니다. 먼저 자유연대 사무총장 김상진 총장입니다.
예, 자유연대 사무총장 김상진입니다. 어. 저희가 지금 매주 한 주는 어, 고발의 날로 정해서 매주 금요일 날 오후 두 시에는 저희 대검찰청에서 좌파들의 적폐들에 대해서 지금 고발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고발 대상이 좀 다릅니다. 유진룡, 조현재라는 박근혜 대통령 정권 때 장관과 차관을 해먹었던 자들입니다. 이 자들은 내부 고발자라는 이유로 현재 조사도 안 받고 있습니다. 지금 유진룡 전 문화체육관광부 전 장관은 현 수림문화재단의 이사장을 헤쳐먹고 있고, 조현재라는 인간은, 조현재라는 문화관광 차관은 현 국악진흥원장을 해먹고 있습니다. 이 문재인 정권에서 지금 호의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진룡이란 이 자는 박근혜 대통령 재판에 나와서 굉장히 박근혜 대통령께 불리한 진술을 하고 증언을 했던 자고, 조현재 이 차관이란 자는 문재인이가 대통령 선거할 때 체육인사 이천 명을 모아서 문재인 지지선언을 했던 아주 배신자 중에 배신자들입니다. 그런데 이 자들이 지금 현재 호의호식하고 있는 것은 우리 두 눈 뜨고 볼 수 없어서 똑같은 잣대로, 조윤선 장관과 같은 똑같은 잣대로 수사하라는 그런 고발장입니다. 자, 고발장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발인 김상진, 피고발인 유진룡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이. 조현재 전 문화체육관광부 차관. 고발 취지, 고발인은 피고발인들을 형법 백이십삼 조 직권남용에 고발하오니 사실관계를 조사하여 엄히 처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발한 이유는 현재 적용 법조는 형, 형법 백이십삼 조 직권남용은 공무원이 직권을 남용하여 사람으로 하여금 의무 없는 일을 하거나 사람의 권리 행사를 방해할 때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심 문화계 블랙리스트 이심 판결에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어, 근본 문화계 블랙리스트 사건으로 인하여 김종덕, 조윤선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들이 이심에서 각각 이 년씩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선고 내용의 공통된 핵심 내용은 다만 피고인의, 피고인들이 문화예술계 지원 배제 범행을 계획하는데 처음부터 가담한 것이 아닌 점이라는 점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즉, 문화계 블랙리스트 사건의 계획에는 박근혜 정권 초대 문화관광부 장관을 지냈던 유진룡 전 장관과 조현재 전 장관이 개입하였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 좀 찍어주세요. 이것은 국정원 자료입니다. 국회의원실에 제출한 국정원 자료이고, 자, 이것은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진상조사 및 제도개선위원회라는 자료입니다. 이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진상조사 및 제도개선위원회의 종합발표문과 한선교 국회의원 제출자료 요구서에 국가정보원 답변서에 의하면 피고발인들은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사건의 최초의 기획과 실행에 있어서 주무장관과 문화예술정책점검 티에프 책임자였습니다. 증여증에 국정원에서 한선교 의원에게 제출한 보고서에 의하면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 김기춘 비서실장이 유진룡 장관에게 문화체육부 예산 기금이 좌파에게 들어가고 있고 지원 대상을 선정하는 심사위원도 문제가 있는 만큼 국정원과 협의해 정체성을 검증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유진룡 전 장관과 자신이 재임 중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이일 문체부 아이오, 즉 국정원 직원 조땡땡에게 문예진흥기금 지원사업에 관련 인물에 대한 이념 검증을 요청을 하였고, 이를 계기로 국정원에 계속 검증을 요청했으며, 이에 국정원은 이천십사 년 이월부터 이천십사 년 유월 구월까지 대상자 중 국가보안법 위반 전력자 삼백사십팔 명을 문제인물, 문제인물로 선별하여 문체부에 통보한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라고 보고하였습니다.
피고발인 유진용은 이천십삼 년 구월 김기춘 실장의 특정 성향 예술, 예술 지원 실태 및 대책 지시에 따른 관련 대책을 작성을 지시하고 보고했으며 이천십삼 년 구월 구일 문화예술정책점검 티에프를 구성해 특정 문화예술인에 대한 지원 배제 방법을 마련 실시하는 등 국정원과 함께 투트랙으로 블랙리스트 시스템을 가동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피고발인은, 피고발인 유진용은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좌성향 민간보조사업 지원 배제책을 강구하도록 지시하였습니다. 피고발인 조현재 전 차관은 문화예술정책점검 단장으로서 문화예술계 내 좌편향 작품, 행사, 사업 등을 사전 스크린하고 보수 지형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문화예술정책점검 티에프를 가동하였습니다. 법 형평성의 문제점. 법은 만인 앞에 평등해야 하고 범죄 수사 역시 평등하게 수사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문화계 블랙리스트 사건 후임자인 김종덕 전 장관과 조윤선 전 장관은 구속되고 수사를 받고 각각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는데 이 사건 최초로 기획하고 진행시킨 피고발인들은 제대로 된 수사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누가 보더라도 검찰의 봐주기 수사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에 피고발인, 고발인은 피고발인 유진용과 조현재가 문화계 블랙리스트 사건의 최초 기획과 실행을 한 문화부 장관과 일 차관으로서 그 형사적 책임이 막중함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제대로 된 수사를 하지 않고 있는 행위에 대하여 깊은 유감을 표명하며 검찰이 정치 편향적인 판단으로 수사기관으로서의 사명감을 망각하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따라서 공정한 수사를 위하여 정식적으로 고발하오니 하루빨리 피고발인들을 소환 수사하여 법의 엄정함과 형평성 있는 수사를 촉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삼일 자유연대 사무총장 김상진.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김기춘 실장이 문화체육부를 통해서 국정원, 아니, 국가범죄, 어? 국가보안법을 위반한 자들을 문화계 블랙리스트에서 배제시킨 것은 아주 잘한 일입니다. 아주 잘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이 문재인 정권과 사법부에서 지금 표적수사, 표적재판, 자기들 마음대로 지금 재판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조윤선 장관과 김종덕 장관이 처벌받은 것은 정권이 바뀌게 되면은 이건 통치행위입니다.
박근혜 정권에서 통치행위로서 국가보안법 위반자들한테 자금이 안 나가게 막는 것은 통치행위인데, 이 통치행위를 직권남용이라는 죄명을 뒤집어 씌워서 지금 조윤선 장관과 김종덕 장관을 감옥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내부 고발했던 자들은, 그리고 문재인한테 빌붙어서 했던 자들은 자신들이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옳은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권에 배신해서 박근혜 대통령께 불리한 법정 진술과 문재인의 선거운동을 돕는 등 이런 배신 행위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똑같은 잣대로 처벌을 해달라고 고발장을 넘기는 겁니다. 김기춘 실장이 했던 일은 정말 국가를 위해서 옳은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자들이 지금 권력을 쥐었다는 이유로 보복 수사, 보복 재판, 표적 재판, 어, 표적으로 감금하고 있습니다. 우리 절대 잊지 말고 정권 찾아왔을 때 우리도 저놈들을 반드시 인민재판하도록 합시다. 지금 현재 문재인 정권에서 지금 예, 예산 나가는 거 지금 좌파 진영 완전히 빨대 꽂고 예산 퍼먹고 있을 겁니다. 그거 낱낱이 나중에 밝혀서 반드시 똑같은 잣대로 저자들을 처벌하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먼저 기억해야